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삼성중공업이죠. 예, 계속된 상승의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요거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저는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주식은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예, 맞아요. 주식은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해. 그러면 우리가 추세를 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눌림목이란 뭐냐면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되는 구간이야. 뭐라고요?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이렇게 조정이 되는 구간. 이 구간이 오면, 자, 우리는 고민이 생겨. 첫 번째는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할까? 아니면 두 번째는 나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하는 두 가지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막 매도하죠. 나만 매도하면 희한하게 주가 올라가. 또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그러냐면 이게 기준이 없어서 그래. 여러분들만의 기준. 오늘은 기준을 잡아드리고 한번 우리 삼성중공업 분석을 하도록 할 텐데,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러면 항상 고점을 그죠. 고점을 긋고 절반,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으세요. 그럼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이 구간에서 여러분 주가는 급반등이 잘 나와요. 야, 잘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었죠. 어때요? 절반 정도에서 반등. 여기도 하나의 봉으로 자면 2번에서 반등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냐면 결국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여기 3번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우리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3번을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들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요. 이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분석을 하는데 월봉의 모습인데, 바닥은 맞죠? 예. 이런 때가 있었네요. 삼성중공업도 언제 10,000원 이하로 떨어졌는지, 그쵸? 자, 우리가 봅니다. 자, 주가 자체가 굉장히 하락을 한 건 맞아. 그렇다면 최근의 흐름을 좀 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최근의 흐름을 좀 봅니다. 자, 최근의 흐름이야. 최근의 흐름은 뭐냐면 결국 뭐냐면 박스권의 흐름이에요. 박스권의 흐름인데 박스권 고점이 여기 정도 되는 거고, 대략 잡으면 여기 정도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잡고 아니면 여기 정도를 볼까요? 최근의 고점은 여기니까 이 정도를 보면서 보죠. 그렇다면 지금은 조금은 뭐다? 어때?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때? 이제는 뭐야? 얘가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박스권을 갈지 아무도 몰라. 그렇죠? 확인이 돼야 돼. 확인을 하고 확인을 해야겠죠. 해야겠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저는 박스권의 흐름을 갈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왜 그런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월봉에서 좀 봐야 될 중요한 구간은 이제 7,300원 정도와 5,200원이 좀 중요하죠. 박스권이니까. 7,300원과 5,200원을 주봉이고요. 7,300원, 5,200원을 거요. 이렇게 거요. 이 구간이야. 이 구간에 지금 박스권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구간이고, 자, 우리 여기서 하나만 더 공부를 하고 가면 여러분들이 제가 이평선을 좀 좋아하는데요. 주봉에서 60일 이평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아셨으면 좋겠어. 자, 우리가 한 달이 대략 영업일수로 20일 정도 되죠. 그렇죠? 3개월은 며칠? 60일 정도 돼. 자, 그러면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 3개월마다 발표해. 그러면 어때요? 주봉 60일선은 분기 실적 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응용을 하면 우리가 반기 실적은 언제 발표해요? 6개월마다 발표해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봉 121선은 맞잖아. 반기 실적 선이다. 이거 꼭 매매해 놓으셔. 이게 굉장히 잘 맞아요. 우량주에 한해서. 그래서 61선을 돌파할 때 실적이 미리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 우량주에 한해서는 이 부분을 지금 기억을 하시고요. 예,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7,300원과 5,200원은 일봉이고요. 7,300 이렇게 긋고 5,200원도 이렇게 긋죠. 이렇게 그어놔요. 굉장히 크죠? 그리고 하나만 더 공부할 게 있는데, 저는 참 많이 얘기를, 제가 이평선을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미리. 자, 그러면 일봉에서 우리가 21선의 의미 좀 압시다. 일봉에서 21 이평 의미. 자, 21 이평선의 의미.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생각해요. 21 이평선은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를 하죠. 그만큼 뭐냐면 이 선은 중요한 선이에요. 일봉에서. 그래서 제가 오늘 상승 추세일 때 이렇게 빨간 점선, 이렇게 하락 추세일 때는 파란 점선으로 표시해봤어. 이렇게 표시해봤는데 저는 이평선은 후행성이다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횡행성인데 뭘 봅니까? 이런 분들이 많은데, 예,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평선의 방향성은 믿자. 자, 이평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간다 그러는데 믿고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해보란 말이야. 이 구간은 하락을 한다고 이런 데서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나요, 안 나요? 이런 구간에서 절대 안 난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상승 구간에서 매매하는 습관만 잘 길러보자. 그러면 제가 보기엔 지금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자체는 점점 더 좋아질 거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는 얘가 여기까지 볼 수는 있겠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좀 조정이 됐어요. 자, 상승을 쫙 오다가 조정을 했다가, 그렇죠? 이렇게 됐어. 자, 여기서 만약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이렇게 나오게 되면 쌍봉이라고 해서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 이건 조금 조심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뭐 지지선을 긋는다 그러면 여기를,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통은 이 삼성중공업을 단타로 접근은 안 하실 거야. 우리가 큰 그림을 본다면, 그렇죠? 지금 매수보다는 여기 확인을 하고 매수하는 게 낫겠지. 7,300원은. 지금 신규 진입을 할 거면 얘가 또 조정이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 여기다 한번 볼린저 밴드를 한번 넣어볼까요? 볼린저 밴드가 박스권 탈출을 영어로 쳐야 되나? 그렇죠? 박스권 탈출을 좀 잘 보여주는 선인데 41선 정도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박스권을 보여주는 지표예요. 자, 아직은 그쵸? 박스권 이 볼린저 밴드 선 안에서 움직이 거의 보니까 상방까지 오긴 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항을 받을 수도 있어. 결국은 얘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굉장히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한번 상승이 나오는데 아직까지 그러한 거래량은 좀 안 나오고 있는데 아직 이번 달 봉이 완성이 안 됐으니까 좀 지켜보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여기가 좀 중요한 선 같아. 여기랑 뭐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수급 상황은 나쁘지 않아. 수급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 저는 잠깐 우려되는 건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신용잔고율이 좀 뭐 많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신용잔고율을 한번 털고 갈 것 같아. 그래서 지금은 신용잔고율 좀 우리 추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은 뭐 나쁘지 않아. 보시면 개인들이 참 희한한 건 뭐냐면 개인들이 그쵸, 물량을 매도할 때부터 주가는 올라가잖아. 그러면서 최근에 올라가니까 어때? 이 고점부터 어때? 빚을 내서 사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신용잔고를 조금은 조정이 돼야 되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면 신용잔고를 한번 조정되고 얘가 이렇게 조정되면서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삼중은 조금은 지금은 약간 단기적인 고점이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